와, 나 그럼 매년 매년 계속 계속 젊어져가지고 나중에는 애기처럼 되겠다.
좋겠다.
좋겠다.
완전 나는 어린 여자하고 사는 거네. 그러면 어, 그건
어어어어. 그렇지, 그렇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쪽 태블릿 피씨로 접수 좀 해주세요.
네, 여기 이제 불편한 부위나 증상 같은 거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.
여름 주기.
원장님 진료했습니다.
아이고, <laughs> 반갑습니다. 여기서 보니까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앉아보시고. 예, 예. 아, 오늘 생일 선물로 내가 어, 줄기세포로 전신으로 우리가 해드릴 테니까 어, 오늘 할게 이제 지방 흡입을 해서 줄기세포를 추출해서 정맥순환으로 전신을 돌고 하면 뭐 전체 노화라든지 노안, 최근에 최근에 노안이 조금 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자꾸 이제 기억도 잘 못하고 인지기능, 그러니까 초반에 이거를 또 잡아줄 수가 있어요.
어, 생선? 생선? 난 다른 걸 요구했는데. 감사합니다. 아, 노안. 맞아요. 네. 네.
그래서 정맥순환으로 하고 그 왼쪽 무릎이 또 안 좋으니까 무릎에 주사하고 얼굴에 스킨부스터로 탈모 시술까지.
네. 아!
줄기세포를 안전하게 추출하는 게 일 번이고 나머지 최대한 이제 뽑을 수 있는 만큼 다이어트 효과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수면 마취 우리가 잘 하니까 수면 마취해서 이제 지방 흡입도 하고 그렇게 좀.
네. 네. 마취 안 하고 하면 안 돼요?
어, 대체로는 마취를 하거든요.
네.
그래도 조금 통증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아니면 뭐 마취 없이 한번 살짝 해보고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다 하면 마취 들어갈 수도 있고, 그렇게 뭐 준비는 항상 돼 있으니까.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마취를 안 하고 좀 해보고 싶어요. 어떻게 빼는가 내가 좀 보고 싶어가지고.
아, 그거는 뭐 보면 되죠.
이쪽으로 오실게요.
추출하셔서 일단 정맥 시술 들어가실 거고요.
음.
얼굴 동안 시술, 탈모 예방, 두피 쪽으로 들어가실 거예요.
네. 아,
그리고 사모님 왼쪽 무릎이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원장님께서 왼쪽 무릎까지 이제 풀코스로 전신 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.
어, 맞아요. 네. 네. 네.
여기에서 손목하시고 대기해 주세요.
네. 음, 음, 굉장히 큰 방을 주셨구만.
머리 이쪽으로 하고 누우실게요.
오, 좀 무섭네요.
두피랑 얼굴 피부가 다 전체적으로 보이는 촬영기거든요. 그래서 촬영 들어갈게요.
네. 여기로 들어가실 거고 이제 당기셔서
촬영을 시작합니다.
뭐 소독약 바르는 거예요?
드레싱하고 있어요.
네, 지금 지방이 어디 많은지 잘 보이죠?
전체적으로
맞아.
좀 무서워요.
아까는 안 무서웠는데 지금 약간
배 수술하는 건 아니니까 배 위에 있는 지방을 걷어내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.
존댓말 하니까 더 무서워요.
하던 대로 하세요.
그 하다가 통증이 너무 심하다 싶으면 수면으로 해도 되니까 이야기하세요.
네.
생일 축하하고. 가끔 애들 키운다고 고생했어요.
감사합니다.
지금, 지금 안 아파?
조금 괜찮아요. 예.
괜찮아요. 와, 진짜 대단하네.
예.
이거, 이게 제일 아픈 단계라서 이게 괜찮으면 괜찮아. 괜찮아요.
네.
이렇게 분리가 돼요. 이렇게 딱 순수 지방만 분리하는 거예요.
지방 이제 추출하는 거는 끝났으니까 많이 힘든 건 끝났어요.
네. 어.
나중에 얼굴하고 머리 할 때는 수면 마취해서 주사 예쁘게 합시다.
어.
고생했습니다.
고생했어.
모두 바꿀게요.
네. 줄기세포는 이 플라스틱에 붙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쳐주는 거거든요. 그리고 안에 어, 섬유질도 떨어질 수 있게 에어를 넣어가지고 벽에 있는 애들을 떨어뜨려주는 거예요. 압을 줘가지고 얘가 나오게. 깨끗하게 따지죠? 음? 이 줄기세포가 밑에 깔아앉아 있으니까 깊이 넣어서 따면 안 되고 위에서부터 살살살 따내야 돼요. 우리가 이것까지 생각한다고 하는 것까지 생각을 하시고 나왔어요.
음, 어, 색깔이 많이 변했네요.
네, 맞아요.
아, 어.
이건 괜찮은 거 다 똑같은 거야. 조그맣게 나눠져 있는 거는 얼굴하고 탈모 시술할 때 하는 거고, 요건 한꺼번에 무릎으로 들어.
음.
엄청 아픈갑네.
대체로 그냥 할게요.
아프면 소리 질러도 됩니까?
예, 편하시면 돼요. 지금 괜찮아요.
아, 조금 뻐근하게 묵직하게 아프네.
뻐근한 건 예, 들어가고 있거든요. 관절 안으로. 물주머니에다가 줄기세포를 넣는 상황이기 때문에 벗어나면 이게 굉장히 아파요.
아, 그렇진 않고 뭔가 꽉 차면서 팽창된 느낌이 좀 드네.
예. 그리고 넣을 때도 지금 제대로 들어가는 느낌은 나거든요.
아,
환자분 반응하고 제 손 느낌하고 판단을 해야 되고.
아, 와.
예, 무릎 주사는 끝났습니다. 자, 세 번 펼치고 펼치고.
어, 맞나? 나 무릎이 엄청 뻐근하다. 나 걸을 수 있는 거 맞지? 우.
많이 아파요?
어, 그냥 묵직한데.
예, 이 어르신들 이제 줄기세포 한 분들 이런 느낌이에요.
얼굴에 이걸 넣으면 얼굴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도대체?
자연스럽게 어려진다.
나 어려지는 거야?
탄력이 생긴다.
어떡해? 나 어려진대. 하기 전에 잘 자요 해주세요.
네.
잘 자요.
아, 원장이 아직 약 안 들어갔어요. <laughs>
성시경처럼.
잘 자.
네.
비타민 들어갔습니다. 이제 우주로 갑니다. 화성에 갈 수도 있고 태양에 갈 수도 있고. 님
아직 안 갔어.
이렇게.
괜찮나?
네.
입장하셨습니다. 오늘의 메인 전신이 젊어지는.
야, 얼굴 다. 근데 어디가 장가 갔다 왔는데?
내가 간다 했잖아. 아쉬워.
어. 내가 무슨 어떤 미국 영화에 무슨 캡슐 안에 들어가서 십오 년, 이십 년 젊어지고 나오는 그런 느낌이다.
생일 축하해.
고마워. 근데 이거 말고 내가 필요한 꼭 사달라는 그건 사줘야 돼.
다이슨은 사줄게.
에어랩, 다이슨 에어랩 사줘.
그게 뭐지?
다이슨 드라이기 이름이야. 와, 얼굴에 머리에 들어가는 거는 아예 모르겠는데?
아,
진짜 신기하다. 나 이거 일 년에 한 번씩 해주면 안 돼?
하면 되지.
고마워.
노고가 너무 많다는데 이제 너가.
내가 더 평소에 노고가 많잖아.
걔도 해준다고.
그러니까 고맙다고. 그럼 매년 내 생일 선물 이거에다가 플러스 내가 필요한 거.
다이슨.
되겠지? 그럼 딱 맞겠다.
그지?
근데 나는 엄청 젊어졌는데 너는 엄청 늙어가면 어떡해?
나도 나름 동급 대비 괜찮은데.
아, 너 늙었어.
나름 나름 괜찮아.
아니야. 너 완전 늙었잖아. 와, 나 그럼 매년 매년 계속 계속 젊어져가지고 나중에는 애기처럼 되겠다.
좋겠다. 완전 나는 어린 여자하고 사는 거네. 어, 그거?
어어어어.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그 마취제가 들어가고 그냥 내가 바로 그냥 잤어?
응.
쿨쿨?
처음에는 대답을 하더니 대답한 것도 기억 안 나지? 처음에.
처음에 들어간 기억나.
응. 그러고는 그냥 조용하게 대답 없대.
어, 그래서 바로 막 찔렀어?
바로 했지 시술.
우와, 진짜 신기하다, 이거. 그럼 매년 내가 지방을 이렇게 뽑을 수 있도록 지방을 쌓아놔야겠네. 또 좋은 거 또 해줄 거네. 좋다. 엄마 생일 선물 고마워.
확인하시고. 덜 깼지 아직.
진짜 신기하다.